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예년에 비해 안정권에 접어들긴 했으나 좀처럼 7만원 선을 넘지 못하고 있는 REC 가격으로 인해 일각에선 성장 정체설까지 나돌고 있는 가운데 없던 불안감마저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 차원의 정책 전환을 통해 발전 사업자와 기업들 모두가 적극적으로 재생에너지 산업에 뛰어들 수 있도록 그에 맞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지적도 꾸준히 제기됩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TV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국전력거래소에 따르면 2021년 한때 2만원대까지 떨어졌던 현물시장 REC 가격은 2022년 1월 46,145원을 기록하며 반등하더니 지난해 9월 81,108원을 기록하면서 최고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같은 해 11월 79,066원으로 떨어지더니 올해 들어서는 4월 기준 74,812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탄소 국경세 등 국제무역 장벽의 영향으로 지난해 9월까지 상승 일변도였던 REC 가격이 올 들어 하락세를 맞이한 것입니다. 물론 하락폭이 크진 않지만 일각에선 이를 두고 태양광 시장이 정체기를 맞이한 것이 아니냐는 때 아닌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과거 2만원대까지 폭락했던 적이 있는 만큼 올해 상반기 REC 가격 정체는 심히 우려스럽다는 것이 일부의 시선입니다. 이처럼 REC 가격이 정체된 것은 결국 REC를 원하는 수요처가 늘지 않았다는 문제와도 귀결됩니다. 탄소 중립 정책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기업들로부터 재생에너지에 대한 수요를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는 해외와 달리 우리나라의 경우 정책적으로 원전 산업을 장려하고 신재생 축소 정책을 펴면서 국내 REC 수요가 정체돼 있다는 것이 관련 업계의 분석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상승했다고는 하지만 국내 시장에 형성된 REC 가격은 EU 등 선진국들과 비교해 비교적 낮은 수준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이는 국내 에너지 정책 기조가 탄소 중립 실현에 맞춰져 있지 않다 보니 주 수요처인 국내 기업들 역시 재생에너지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현상은 중소중견기업을 중심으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국 RE100 협의체에 따르면 국내 중소중견기업분들은 비즈니스 형태에 따라 온도차가 큰 편인 것으로 나타나는데, 주로 대기업 공급망 기업이나 해외 수출 비중이 큰 일부 기업들을 제외하면 기후 대응에 관한 글로벌 동향 및 상황에 대한 인식 수준이 전반적으로 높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국내 신재생 시장의 확장성 한계는 REC를 구매하는 대신 자가 발전을 하는 방향으로 기업들의 발길을 옮기게 하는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재생에너지 관련 예산 감소를 시작으로 신재생 사업 인허가 감소, 태양광 비리수사 등 여러가지 영향으로 인해 시장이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재생에너지 수요처들 역시 RE100 이행을 위해 자가발전의 비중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의 에너지 정책으로 인한 기업들의 무관심과 불안정한 재생에너지 공급 문제로 인해 REC 시장의 정체를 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태양광 산업에 대한 정책적 억압으로 인해 기업들 역시 정부 눈치 보기식으로 RE100 이행에 적극적으로 나서질 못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일부의 지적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 현 정부 들어서 한국형 FIT 제도 종료, RPS 공급 비율 하향, 2030년 재생에너지 비중을 낮추면서 태양광 업계에 압력을 가하고 있으며 현재 범세계적인 추세인 RE100에 대해서도 전혀 대응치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가 나서 재생에너지 정책을 확대하고 기업의 RE100 달성을 위해 올바른 방향을 제시한다면 REC 가격이 다시 뛸 것은 물론이거니와 신재생 산업에 대한 관심 역시 높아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2026년부터 탄소국경 조정제도가 전면적으로 시행되는 등 무역 장벽의 발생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부디 올해부터라도 RE100에 대한 정부 차원의 정책 기조 전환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